아.
서서 고생하네.
뭔가 더 작아서 그런가?
안 가고 싶어 하는데 얘는?
네. 자, 여기도
어, 안녕하세요.
안녕, 말 탑니다.
아, 반갑네요. 여기서 보니까.
말 이름이 뭔가요?
저는 라차타예요.
라차차.
네, 잘 나갈 것 같죠? 에서 게임할 때 제주도 산다 하면 말 타고 출퇴근해요 하면 이 사람이었구만.
소원 많이 빌고 싶어요?
걸어서 몽골 속으로 촬영 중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그, 안녕하세요.
한국 분이신가요?
네네.
<laughs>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오늘 찾아오시기로 한 그 대한민국 브이제이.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저 아니구나.
안녕하세요. 저, 저, 저분 일행인가요? 아니, 여기 현지인인가? 야, 증선 나 해주라.
고, 오키. 아니, 뭐 하는 거야?
다시 해줄게.
아이고.
다시 해줄게.
이게 이 못된 것들, 못된 것만 배워갖고 정말
에, 아!
아니, 찍을 때마다 안 돼.
당황했어요.
또 목걸이도 해도 되고
약간 괜찮아.
아, 줄
열식으로 해도 되고.
상 같아.
걸어서.
네.
저기 가줍시다.
자, 이제 조용히 해주실래요?
네.
네, 좋아요. 이거 허룩 만드는 과정, 허룩 뭔지 아시죠, 다들? 저희 나라 전통 음식이며 음.
네.
지금 어떻게 만드냐면 이게 돌을 먼저 이렇게 빨갛게 만들거든요, 데피거든요. 이 돌이 그 아무 돌이 그, 그 주워서 하면 안 되고 강에 있는 돌을 그 주워서 하는 거예요. 강돌이 왜 중요하면 안 깨지거든요, 열에. 그래갖고 이 열에 가하면서 또 하지 마요.
어, 어려워. 달라 보여.
<laughs> 소금이랑 또 고기만 넣으면 돼요. 이렇게 빨갛게 익힌 걸. 네, 지금 하는 걸
어디에 놔요?
지금 저기
냄비 안에 넣어요.
음.
지금 이게 빨갛게 익혀졌죠?
오, 빨강빨강해졌어.
자, 다시 그렇게 그렇지. 자.
이게 너무 맛있어서 헉 소리 난대.
와, 소리.
대박.
나도 나도 그 구워 먹는 형식으로.
이게 원래 저희 그 게리에 있는 난로 있잖아요.
네.
난로 안에서 이렇게 빨갛게 데피거든요. 근데 집이 너무 더워지니까 이렇게 했어요.
그아 맛없을 수가 없어.
와.
와, 대박 신기하다.
신기하다 진짜. 이게 있나 있나 다 있나?
어, 어떡해.
벌써 이거 여기 물 있어요? 물 넣은 건가? 물 안 넣고?
물 약간 넣어요. 한 삼백, 사백 그램?
아, 누나 아까 라면 아니 음료수 먹다가 그 젓가락 팽개친 거 아직도 있어.
아, 너 때문에 그렇잖아, 그때.
제가 분리해놨어요. 이거 채소랑 그런 거.
아니 무슨 아니야, 원래 맞는 거야. 너무 좋아하는데 한번 먹였거든 드디어. 좋은 걸 왜 안 받아내요? 음, 손 더 없어도 될걸요? 이거 몽골 사람들은 국까지 먹게 먹는데 좀 너무 기름기 있어요. 한국 분들은 좀 쌀쌀한 게 있어요. 음, 맛보기 한번 해봐도 돼요. 하고 싶으면. 지금 위에다 얼마나 올려놓은 거예요? 정답 사십 분. 사십 분? 사십 분? 네, 삼십 분 정도? 이거 채소 저희 다 빼고 뼈대만 이거 안에다 할게요. 감자로 드릴까요? 당근만 줘가지고. 감자 얼마 있어? 죄송해요, 당근밖에 없네요. 드릴게요. 덤으로 고기 작은 거.
게르 귀신이 살고 있습니다. 야, 이 불도 꺼봐.
불도 끄자. 둘이 진짜 진심으로 행복했으면 좋겠어.
정말 찰떡궁합이야.
어.
세상에 좀 너무.
도둑놈들은 이렇게 말이 많아. 나는 말하지 않을게.
아, 나 진짜 모르겠다.
누나 이 바보야.
근데 이 누나가 진짜 마피아면 난 진짜 누나 연기 잘하고.
아 근데 나 진짜 제일 소름인 게 이 누나면 진짜.
누나 연기 진짜 잘하고.
아니야, 나 진짜 아니라고.
너 근데 너 마피아 좀 마피아면 너 마피아 좀 늘었다.
아, 진짜.
마피아가 는 게 아니라 얘 누나 만약에 누나가 마피아면 나 진짜 누나 잠 못 자게 할 거거든.
진짜 모르겠어 나.
누나 아니지.
어차피 우리 다 밤새는 거 아니었어?
아 그래?
안 살 건데?
아 그런 거였어?
나 안 살 건데?
어, 안 세고 야, 아 야시체.
아직도 얘가 지금 중학교 때부터 이런 친구인지 몰랐어요.
아,
아 얘가 나를 이용했다는 게.
이게 뭡니까 이게 지금?
난 널 난 널 믿어줬어.
못 믿겠어요. 나는 몽골여행 삼 일째 모르겠어요.
다시 해봐.
얘 뭐죠?
아, 난 얘,
나 아무것도 몰라.
아, 난 너를 믿어줬어. 근데 넌 그걸 이용한 거야.
<laughs> 그래요. 이거 사랑과 전쟁이네요.
우정과 전쟁이야.
어?
어 깜짝이야.
미안해요. 근데 난 아니에요.
누구 지나갔어 아까.
아니, 모르겠다.
아, 이 누나면 진짜 난 이 누나 연기 잘한다.
아니야, 진짜 진짜 아니야.
만약에 누나가 누나가 범인이잖아.
야, 근데 얘가-
그럼 나 진짜 감탄할 거.
진짜 안 해.
진짜
영찬이가 나를 근데 먼저 믿어줬어.
데려왔었습니다.
아니 아무것도 안 했어.
제가 잘못입니다.
누나 뭐야?
나 아무것도 안 돼. 여기 이미 의심하고.
아니 얘가 처음부터 얘를 제끼고서 우리 한 명씩 다 죽이고.
나는 시민이고.
누나, 난 누나 진짜 얼굴 얼굴이 청량했어.
아니, 근데- 아니 너 내 최후에 별로
그때 마지막에 흔들리긴 했는데 이 누나 마지막에 하이파이브 했거든 이거.
이 누나 좀 잘하네.
근데 나는 제일 웃겼던 게 얘가 내가 잘한다는 말이 멍청해서.
계속 서로 진짜 잘.
차강소브르가인데요. 옛날에 바다가 있었던 곳이라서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화이팅! 아까 여기까지 갔었나? 지금 쫄보지만 사진을 찍고 싶은 아서의 뒷모습입니다. 무섭지만 혼자 나와의 싸움을 나와의 싸움.
파악 다 했어.
Цагаан сурагчийн тэл.
하나요.
Илүү огтчих тэ. Болж шүү.
어, 저거
Аа.
팍 다 했어.
Цагаан сурагчийн тэл.
하나요.
Илүү огтчих тэ. Болж шүү.
어, 저거 좀.
Аа.
안녕. 일로 손, 손, 안녕.